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하나 황은숙이라고 합니다. 이십 대 초반에 결혼해 세 아이를 키웠지만 남편의 폭력적인 성격 때문에 결국 이십여 년 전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그 후로는 엄마이자 아버지로 세 아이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모두 독립해 각자 가정을 꾸렸고 제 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남은 인생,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한동안 제 작은 손주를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딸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엄마 인생도 있어야지. 평생 남 챙기다가 끝내면 억울하지 않아? 그 말이 제 마음을 깊이 찔렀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은 더 살 텐데 그마저도 누군가를 위해서만 산다면 내 인생은 어디 있을까? 그래서 예전부터 좋아하던 역사와 문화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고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아보며 작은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봉사활동에서 알게 된 동생이 제게 권했습니다. 언니, 역사 좋아하잖아요. 네이버 카페에 역사 기행 모임이 있어요. 한번 가입해보세요. 처음엔 내 나이에 무슨 인터넷 카페야 하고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나누면 더 즐겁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용기를 내어 역사 문화 기행 카페에 가입했습니다. 가입 인사를 올리니 의외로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셨습니다. 비슷한 나이대의 회원들도 있었고 정기 모임 공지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로 나간 정모는 동네 카페에서 열렸습니다. 여러 명이 모였는데 그중 한 남성 회원은 동갑이었습니다. 저는 단정하게 차려입고 갔지만 그는 운동복 차림에 담배만 연신 피워댔습니다. 말은 재밌게 했지만 매너 없는 모습에 과거 남편이 떠올라 마음이 다쳤습니다. 두 번째는 소모임 번개였습니다. 역사 산책을 하자는 모임이라 기대하며 갔는데 걷던 중 한 남성이 불쑥 말했습니다. 시간 없으니 근처 모텔에서 차나 마십시다. 그 순간 얼굴이 화끈거리고 모욕감이 몰려왔습니다. 정중히 거절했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내가 이 나이에 뭘 하고 있는 걸까 하는 자책이 따라 붙었습니다. 세 번째는 답사 겸 봉사활동 모임이었습니다. 여러 명이 함께 했는데 대화를 나누던 한 회원이 불쑥 말했습니다. 누님, 용돈을 좀 보태주시면 더 편하게 만날 수 있을 텐데요. 그 말에 실망이 밀려왔고 결국 카페 활동을 접어버렸습니다. 그 후로는 더 외출을 줄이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티비를 보거나 인터넷 검색을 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려던 제 시도는 결국 상처만 남긴 채 끝난 것 같았습니다.
역시 혼자가 편한 건가 하는 체념이 깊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역사 기행 당일치기 여행 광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한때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이었기에 큰 결심을 하고 혼자 신청했습니다. 그 여행에서 저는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저보다 세 살 많은 육십 대 중반의 분이었습니다. 키가 크진 않았지만 곧은 자세와 단정한 외모, 차분한 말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는 몇 년 전 아내를 잃고 혼자가 되었고 아이들도 독립해 집에 들어오면 적막뿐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늦기 전에 좋아하는 역사를 찾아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취미가 같으니 대화는 술술 이어졌고 여행 내내 저는 오랜만에 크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우리는 가끔 연락을 주고받으며 카페에서 차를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분은 늘 단정하게 차려입고 소소한 배려를 잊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 전국의 성곽 여행을 같이 다니는 건 어때요? 노후의 작은 즐거움으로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물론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가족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또 상처를 받는 건 아닐까. 하지만 동시에 잊고 살았던 설렘이 제 안에서 깨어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이라는 것을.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입니다. 혼자가 편할 때도 있지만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설렘은 또 다른 힘이 됩니다. 저 황은숙은 이제 두려움 대신 작은 희망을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려 합니다. 인생 아직 버릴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두 번째 봄은 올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